우리가 그러면 우리 세특 관리를 실제적으로 어떻게 하면 될까라고 하는 거죠. 일단 이해하실 건 이 세특은 우리가 쓰는 게 아니죠. 선생님들께서 쓰시는 겁니다. 선생님들께서 학생들의 행동과 어떤 교과 상태 이런 것들을 보고 선생님의 고유 업무로서 써주시는 거예요. 우리가 쓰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이 선생님들이 쓰시는 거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방향성을 이렇게 우리가 전달해 드릴 수 있을까. 그래서 제가 학생들한테 얘기를 하는 건 세특은 선생님이 쓰고 학생들은 선생님 머리에 세특을 쓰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첫 번째는 교과 안에서 시작하고 교과 밖은 증거로 보강을 좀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세특은 교과 기반이 되는 거고요. 외부 활동을 억지로 끼워 넣으려고 하지 말고 교과 과제와 연결되는 증거로서 활용을 하면 됩니다. 한 학기에 한 과목에서 한 개의 깊은 과제에 집중을 하는 게 좋은데요. 예를 들어서 통계로 사회 이슈를 분석하거나 실험을 설계해서 오차까지 분석을 하는 보고서를 만드는 식으로 결과물뿐만이 아니라 원본 데이터, 계산 과정, 수정 이력까지 모두 남기면 나중에 이것들이 면접에서도 강력한 소재로 우리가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.